네, 새정치민주연합 대변인 한정애입니다. 저희 오후 현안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께서 안대희 총리 내정자를 발표하셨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김기춘 실장의 교체 없는 인적 쇄신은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또한 정홍원 총리에 이어서 검찰 출신을 연속 기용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셨는데요. 국민화합, 또한 국민통합, 그리고 세월호 참사로 인해 아파하고 있는 우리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기를 바라는 그런 국민적 기대는 철저하게 외면당한 것 같습니다. 현 시점에서 세월호 참사로 상처받은 민심을 추스리기에 적절한 인사인지 의문입니다.